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27th of March 2025, Thursday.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삼성전자 and 한화에어로스페이스 and 네이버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가 61,600원 오늘 0.33% 오르고 있습니다. 오전에 이제 미국 증시가 워낙 안 좋았었기 때문에 하락 출발을 했다가 그래도 다시 상승 반전시킨 게 삼성전자가 되게 좀 끈끈해졌다 이렇게 좀 느끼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중국 시장 쪽에서 이구환신 정책으로 해서 이제 반도체가 많이 필요하고 특히 지금 전기차하고 AI 개발에 지금 강한 바람이 불면서 그쪽으로 상당수 그 반도체 칩이 많이 필요해졌고, 삼성전자가 또 좀 HBM에 조금 늦게 대응이 돼서 그 수혜를 좀 못 받은 건 있지만 레거시 반도체 쪽으로는 역시 물량이 삼성이기 때문에 지금 특히 파운더리 쪽에서도 막대한 양을 좀 그 소비자를 찾아야 되는데 중국 시장에 이재용 회장이 직접 찾아가서 뭐 BYD나 샤오미 CEO들을 만나면서 시장에 넓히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저런 것들이 아무래도 삼성전자한테 하나의 기회가 될 수 있겠다. 그래서 실적이 점점 좋아질 것으로 예상이 된다. 그래서 외국인들 매수세가 꾸준히 몰리면서 좀 주가가 그래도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0.75% 하락해서 66만 2천원, 지금 3조 6천억 유상증자하고 계속 주가 조정을 보이다가 이제 그 수요일 날 약간 상승을 했었는데 오늘 다시 또 약간 하락하고 있는데, 대신증권에서 장기 투자자라면 오히려 매수 기회다 그러면서 리포트를 써서 약간 투자자들을 좀 황당하게 했는데요. 1조 3천억을 지금 한화오션 지분을 사면서 다른 한화 계열사에 지금 가만히 있던 돈을 알토란 같이 줬기 때문에 그 비난은 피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 다만 이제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한화그룹 차원에서는 본인들이 어찌됐든 그 조선 한화 당시에는 한화오션 여러 가지 리스크를 감수하고 인수해서 주가가 많이 올랐고 그만큼 그룹 전체가 좋아졌으니까 그것에 대한 판단을 좀 해달라, 이런 목소리인 것 같은데, 투자자들의 생각은 약간 다르겠지만 어찌됐든 공매도가 시작이 되면 좀 많이 두드려 맞을 수도 있어서 여하튼 한 번은 두드려 맞을 상황이었다. 그래서 어찌됐든 이번에는 투자자들이 좀 이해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몰려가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어찌됐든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대신 큰 폭의 하락은 한번 했고 지금은 이제 조정 과정이니까 일단은 조금 기다려보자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네이버가 오늘 3.43% 떨어서 20만 원이 깨졌습니다. 19만 7천 원인데 이해진 의장이 이제 복귀를 하면서 사내 이사로 선임이 됐습니다. 그래서 AI 쪽으로 미래 성장 동력을 위해서 과감하게 투자를 하겠다고 이렇게 밝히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주가가 조금 지지부진한 모습입니다. 카카오는 그래도 비교적 최근에 조금 좋은 모습을 보여줬는데 아무래도 AI를 직접 활용할 수 있는 네이버나 카카오가 앞으로는 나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본격적인 반등을 위해서 네이버 아직까지도 시간이 조금 필요한 모습입니다. 자, 궁금한 종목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 탁구, 재테크, 영어회화, 스크린 골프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 주시고요. 그 다음에 시사 이슈로 넘어가서 윤석열 탄핵에 대해서 다음 주 월화 중에는 선고일 지정이 있어야 된다. 지정을 안 할 시에는 헌법재판소 앞으로는 없어져 버릴 수도 있다. 이제 국민이 대통령은 직접 선어 탄핵을 아마 투표로서 결정을 할 것이고 헌법재판소의 위치가 어마어마하게 축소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외도 하고 있으니까요. 영어 가외 필요하신 분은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